안녕하세요, 벤더머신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가격 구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시간에 패턴과 원단을 가지고 샘플을 만들어서 바이어에게 발송을 했습니다. 그러면 우리는 그 샘플에 대한 한 piece당 가격을 전달을 해야 돼요. 왜 그러면, 왜 그러냐면 바이어가 그 샘플을 원하는 게 아니고 그 샘플을 가지고 대량 bulk를 만들어서 매장에 이제 깔아서 소비자에게 판매를 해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한 piece당 가격이 필요합니다. vendor에서 가격을 전달하면 그들의 구매팀에서 수량과 컬러를 지정해서 바이어에게 오더장을 주는 것이죠. 그게 이제 오더 수주 과정인데 어, 그, 그 과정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 구조를 알아야 됩니다. 어, 첫 번째로 가격 구조는 크게 네 가지로 되어 있는데요. 일단은 원자재, 그리고 두 번째 부자재, 세 번째 공임, 네 번째 기타 비용입니다. 어, 첫 번째 원자재는 말 그대로 원단 가격인데 원단가만 필요한 게 아니고 요척이 필요합니다. 말 그대로 이 티셔츠에 실제 필요한 소요량이 있겠죠. 그래서 그 소요량 곱하기 원단가를 하면 이 옷의 원자재 가격이 산출이 되는 거죠. 그 두 번째는 부자재인데 어, 부자재는 보통 그 옷에 들어가는 특수 trim을 가리킵니다. 예를 들면 이 티셔츠 내 버튼은 이 옷에만 들어가는 거겠죠. 그리고 이 스타일이 만약에 지퍼로 되어 있다, 이 부분이 이 스타일 옷의 특수 trim은 지퍼가 되는 것이죠. 세 번째는 공임인데, 공임은 이제 원부자재가 공장에 입고되면 좀 옷을 꾸며야겠죠. 한 piece당에 들어가는 공임 씨엠을 가리키고, 네 번째 이제 기타 비용. 기타 비용은 이제 packing에서부터 공장 overhead cost, 그리고 garment test 비용까지 포함한 가격인데, 보통 이 네 번째는, 네 번째는 실무에서는 어, 일정 금액으로 약간 rough하게 넣는 경향이 있습니다. 이렇게 네 가지로 가격이 구성되어 있고, 이제 네 가지 구성 요소로 된 가격의 원가가 나왔잖아요. 그 네 가지를 합치면, 그러면 우리는 이제 바이어에게 여기에 우리 마진을 넣어서 offer를 해야겠죠. 왜냐하면 그대로 offer를 한다면, 그대로 원가 그대로 제시를 한다면 말 그대로 이제 자선 사업이 되잖아요. 실제로 자선 사업도 아닌 게 거기에는 우리 그 영업사원들의 어, 월급도 안 들어있고 판관비도 안 들어있고 사장님의 월급도 안 들어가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해당 마진을 붙여서 바이어에게 제시를 해야 됩니다. 왜냐하면 바이어도 똑같아요. 그 vendor로부터 그 산 금액 있잖아요. 금액을 그대로 팔지 않고 retail 가격이라고 해서 팔아요. 실제로 막 십이 불 하는 이런 가격들이 매장에 깔리면 사십사 불 정도가 되거든요. 그래서 그들의 마진은 굉장히 높은 편이고 상대적으로 vendor는 좀 낮은 편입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가격 구성을 알아보았고요. 다음 시간에는 오더 수주 후에 영업사원들이 진행해야 될 이런 단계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은 vendor마다 약간 다르지만 어쨌든 큰 틀은 동일하기 때문에 어, 신입사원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간단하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.